반갑습니다. 동의과학대학교 보건행정과 김대환 교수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병리학 오 주차 이 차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는 유전적 요인이 되겠습니다. 종양 유전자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이 잠재적으로 암을 유발하는 유전자가 되겠습니다. 정상 상태에서 종양 유전자는 세포의 성장과 발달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상적인 음, 건강한 사람 이런 경우에서는 어, 이 종양 유전자가 있어요. 있는데 이것은 세포의 성장과 발달의 역할을 담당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있어야 되는 어, 유전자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암 유발 인자에 의해서 다른 방향으로 변화하게 되면 암세포가 돼버리는 것이죠. 음, 그래서 종양 유전자 이것, 이것이 있다고 나쁜 게 아니라 이것이 다른 방향으로 변화되는 게 무서운 것이죠. 종양 유전자는 돌연변이 분화 이상으로 자율성을 갖게 되고요. 여기서 세포의 무한한 증식 능력을 가지게 되면서 어, 종양이 되는 것입니다. 어, 이런 데는 풋 종양 유전자, 바이러스성 종양 유전자가 있는데요. 어, 풋 종양 유전자는 어, 불활성 상태에서 정상세포에 존재하다가 어, 점돌연변이를 일으켜서 유전자 전이와 증폭의 현상을 가지게 됩니다. 바이러스성 어, 종양 유전자는 알엔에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우연히 유전 형질 도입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바이러스성 종양 유전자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종양 어, 유전자에는 억제 유전자가 있어가지고 암 조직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이러한 억제 에, 유전자도 있다는 거예요. 암 종양 안에도. 그런데 이러한 억제 유전자가 어, 그 기전은 커지는 이유는, 종양이 되는 기전은 종양 억제 유전자가 어, 활성을 잃게 되고 음, 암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양 발생이 유전적으로 일어나는 대표적인 경우가 위암, 어, 망막모세포종, Wilms tumor가 되겠습니다. 어, 위암 같은 경우도 가족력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여기 위에 지금 위 때문에, 어, 암 때문에 이제 뚫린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가족력이 상당히 중요한 어, 위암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망막모세포종도, 어, 망막, 망막모세포종과 윌름스 종양은 어린이에서 잘 발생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게 유전적인 요인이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유전적인 요인 때문에 망막모세포에 종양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어, 아, 눈 안쪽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종양이 어, 보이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요 어, Wilms tumor 같은 경우에는 어, 어린이의 신장, 그죠? 콩팥에서 어, 종양이 오 세 이하 어린이에서 잘 생기는 그러한 대표적인 어, 바이러스성 종양 유전자에 의한 어, Wilms tumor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성종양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다음은 또 악성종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성종양은 암, 그죠? 악성종양이 아니에요. 단순한 혹, 환이나 사마귀, wart 같이 국소의 세포가 전체적, 전체로부터 분리되어서 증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신체 모든 부분에서 생길 수 있고요. 비교적 서서히 성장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양성종양 이름 명명은 어, 샘종은 adenoma, 유두종은 papilloma 이렇게 조직 발생학적으로 이름을 붙이게 되어 있고요. 세포기원이나 현미경적 소견에 따라서 샘종, 유두종, 용종, 낭종, 종괴 이렇게 명명하게 됩니다. 정상세포와 매우 유사합니다. 음, 그래서 전이는 없고요. 역행성, 음, anaplasia, 정상적으로 분화되지 않는 상태예요. 이거 빨간색 적어주세요. 그 역행성이 낮다. 그죠? 그래서 정상세포에 유사해요. 양성종양은. 그래서 어, 낮고요. 생명에 위협을 주는 경우도 드문 거예요. 그럼 우리 사마귀 생겼다고 생명에 위협을 받진 않잖아요. 성장 양식은 팽창성으로 종양의 종괴는 정상적인 주위 조직과 비교적 정확하게, 그죠? 경계 지어지고 져 있고 흔히 피막, encapsulation 되어 있다. 캡슐에 싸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캡슐 요렇게 싸져 있다. 그래서 요걸 탁, 요, 요 경계만 톡 떼낼 수 있다는 것이죠. 분화도는 형태학적이나 기능적으로 정상세포와 닮은 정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양성종양은 분화도가 높다는 거예요. 분화도가 뭐냐? 정상세포와 닮은 거라고요. 그래서 분화도를 한번 다시 적어보면 세포 소기관의 구조나 기능을 특성화하는 정도, 뭔가 세포들의 소기관에서 구조나 기능들이 각각의 일을 잘 분화시켜서 할 수 있는 음. 하지만 악성종양은 분화 정도가 없이 증식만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아주 좀 무식한 악성 종양이 되겠죠. 얘들은 뭐 생각하는 게 무조건 그냥 증식이에요. 증식. 커지는 것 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양성종양은 거기에 반해서 어, 소기관으로 어, 구조도 나누어지고 기능도 좀 특화되고 이렇게 요 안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샘종, 선종이 되겠습니다. Adenoma. 샘상피세포가 증식하여 생기는 양성종양이 되겠죠. 위, 창자, 젖샘, 침샘 이런 거 다 gland잖아요. Gland. 어, 선조직. 샘상피에서 발생하고요. Adenoma는 샘섬유로 구성, 구조상 샘과 같은 종양이라는 뜻의 의미, 접미사가 되겠다. 유두낭종샘이나 어, 유두낭 어, 샘종은 papillary 어, cyst adenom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섬유샘종, fibroadenoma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샘종이 되겠다.
자, 두 번째는요, 어, 유두종인데요. papilloma가 되겠죠. 어, 체표나 몸의 표면이나 어, 점막 표면에 돌출, 양성 종양이 되는 것이고요. 상피 어, 발생하는 분지상 또는 엽상 종양이 특성이 되겠습니다. 이런 게 유두종이에요. 코에 안쪽에 어, 유두처럼 볼록 튀어나왔죠. 음, 그래서 유두종이라고 하고요. 입안에서 흔히 발생하고 어, 편평상피 유두종과 방광의 이행상피 유두종 이런 것들이 각 부위에 잘 생긴다. 세 번째는 폴립이 되겠습니다. 종, 어, 용종이죠. 용종. 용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폴립. 그죠? 우리가 내시경이나 이런 거 검사하면 어, 이렇게 생깁니다. 어, 항문에도 생깁니다. 용종. 음. 유경성 용종, 목이 있다는 것이죠. 무경성 용종, 이, 이런 길쭉한 목이 없는 거예요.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음, 이런 용종의 여러 형태의 각종 용종이 이렇게 생겨져 있습니다. 여기 내시경에서 그죠? 어, 본 어, 유경성 목이 있는 용종. 주로 점막 표면에 돌출 작은 종양같이 성장한 것이고요. 큰 창자 및 어, 곧창자 침범 가장 흔한 어, 성장물이에요. 그래서 어, 위나 큰 창자, 직장 이런 데서 많이 생긴다고. 용종 제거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에 점점 자라나서 악성 종양으로 어, 변화될 수 있으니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번에는 악성 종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성 종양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암 하면은 cancer, 음, 이것이 악성 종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tumor하고는 다르다. tumor는 어, 양성 종양이지만 어, 하지만 이 암, cancer는 악성 종양을 이야기한다. 어원은 어, 희랍어의 어, καρκίνος에서 나왔고요. 라틴에서는 cancrum에서 유래되었는데요. 두 개 모두 crab, 게, 우리 그 게 양, 양념게장 <laughs> 만드는 그 게 있잖아요. 그 게를 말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crab이 cancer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에, 암캐처럼 어, 신체 어느 부위나 유착, 음, 게가 이제 게 등딱지 보면은 되게 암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볼록 튀어나와서. 그래서 그렇게 딱 유착 딱 붙어가지고 어, 그 부위에 완강하게 꽉 붙잡고 있다. 음, 게가 또 확, 그, 이 팔로 확 잡잖아요. 그래서 집게로 확 잡는 그런 게 게를 닮았다 해서 어, crab cancer가 되었습니다. 양성종양 이름은 상피성 기원종양인 경우에는 암종, carcinoma 앞에서 배웠죠. 어, 명명하고, 비상피성, 음, 즉 간엽성 조직에 기원한 경우에는 어미의 육종, sarcoma를 붙여서 명명하게 되어 있다.
악성종양 세, 어, 세포 피막 없고, 악성종양은 피막이 없는 거예요. 아까처럼 이렇게, 이렇게 막이 다 있어야 되는데 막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총대되지 않은 채 분열한다. 증식을 위해서 막, 그죠? 뭐, 이 싸는 것도 없이, 이 피막도 없이 막 증식만 하는 거예요. 악성종양 분화가 잘 되어 있고 세포가 분화가 잘 되어 있고 세포가 미성숙해서, 어, 죄송합니다. 악성종양은 분화가 잘 안 되어 있고, 그죠? 세포가 미정, 미성숙해서 주위의 정상 조직과 잘 구별할, 구별되는 세포이다. 아, 미안합니다. 어, 여기 책이 잘못 되었죠. 주위의 정상세포가 구별 잘 안 되는 세포, 여기 적어주세요. 안 되는 책에다가 어, 구별이 잘 안 되는 세포가 악성 종양이에요. 그죠? 왜냐면 이 싸는 피막도 없기 때문에 이게 정상세포인지 악성 종양인지도 구별 안 될 정도로, 그죠? 그래서 주위의 정상 조직과 잘 구별 안 되는 세포가 악성 종양이다. 수정해 주세요. 어, 그래서 외과적 제거 뒤에도 재발이 흔하고 근본적 치료 어, 어려워서 환자의 생존율이 낮게 됩니다. 이러한 암의 종류, 그죠? 암, 악성 종양의 종류, 백혈병, 암종, 육종, 흑색종, 림프종 등이 있습니다. 자, 형태학적 특징을 보게 되면요. 악성 종양, 암세포 형태학적 특징은 정상세포에 비해서 크기가 다양하고 형태가 불규칙해요. 그리고 악성 종양의 성장 속도는 불규칙적 속도로 신속하게 빨리 성장해요. 그죠? 암 걸리고 몇 달 만에 사망하셨다는 분도 들어보셨나요? 아주 어, 흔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빨리 신속하게 성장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종양 성장 인자에는 호르몬의 의존성, 어, 혈액 공급의 적당성, 숙주의 방어적인 면역 반응에 따라서 어, 성장 속도, 성장 인자가 결정되는 것이에요. 악성 종양의 전이는 어, metastasis, 그죠? 전이, metastasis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침윤성 종양세포가 원래 발생 부위에서 다른 장소로 옮겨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원래에 발생한 부위의 종양을 원발성 음, 또는 일 차성 종양이라 합니다. 전이된 종양을 속발성, 이 차성 또는 전이성 종양, metastatic tumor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정상세포가 암세포가 되어서 막 커지죠. 어, 악성 종양이 되는데 이게 다른 조직에 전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죠?
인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 우리 몸 정상적인 세포들은 일정한 방식으로 분열하고 일정한 경로를 거쳐 사멸한다. 암세포 같은 비정상 세포가 생기더라도 자연적으로 죽음을 맞도록 죽음의 프로그램을 지니고 태어나는 것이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세포의 유전자에 이상이 생기면 자동으로 사멸하지 않고 과다하게 증식하는데 이를 암이라고 부른다. 암세포의 전이는 보통 혈관이나 림프관을 따라 이루어진다. 혈관을 통한 전이의 경우 암세포가 증식해 원래 생겨난 부위를 뚫고 나와 혈관으로 들어간다. 혈액을 따라 흐르던 암세포 덩어리는 전이될 조직에 도착하면 혈관 벽을 통과하는데 스스로 혈관을 생성해 성장에 필요한 혈액을 공급받는다. 전이된 암세포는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계속적인 분열과 성장 과정을 거쳐 증식한다.
자, 동영상에서 봤다시피 전이가 일어나는데요. 어, 암의 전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발성 편평세포 표피 모양의 암종이 어, 원발 부위, 폐, 우폐 어, 중간쯤에 이렇게 생겼다, 그죠? 그런데 요것이 이제 허파꽈리에, 그죠? 이 까만 세포들이 종양세포예요. 그래서 모세혈관이 지나가잖아요. 근데 이런 어, 잉크 반점, 핵이 있는 음, 이런 비대해진 어, 올챙이 모양의 세포들이 어, 폐암에서 흔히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요것이 모세혈관을 타고 이렇게 빠져나와요. 음, 우리가 혈관도 이, 이 그 사이로 백혈구 같은 게 저, 이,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암세포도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심, 이게 빠져나와 가지고, 어, 허, 이 허파, 그죠? 허파에서 허파 정맥이 좌심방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좌심방으로, 어, 허파 정맥이 좌심방으로 들어왔을 때에 요게, 어, 심장에도 전이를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또는 이걸 타고 또, 어, 우폐에 있었는데 그걸 타고 쭉 가더니, 어, 혈류를 타고, 어, 좌폐까지도, 그죠? 좌폐, 우폐에 이게 원발 부위인데 이게, 어, 다른 허파로 전이하는 그러한, 어, 형태를 띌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관을 타고 혈류를 타고 또는 림프관을 타고 전이가 될 수 있는 것이 악성종양의 특징입니다. 파종성 전이를 보게 되면 몸 안 표면에 씨를 뿌려서 뿌려, 뿌려놓은 것처럼 암이 퍼져 있어서 파종, 뿌릴 파, 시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림프성 전이가 있는데요. 음, 암종이 흔히 선택하는 경로가 또, 어, 림프가 되겠습니다. 양성 종양세포가, 음, 림프절에, 어, 양성 종양이 아니죠. 종양세포가, 어, 림프절에 림프동에서 증식하여 색전을 일으키며 림프 형성으로 전이한다.
유방암의 경우에는 어, 겨드랑이 림프절로 전이, 다리 피부, 악성 종양, 흑색종은 서해, 우리 사타구니 림프절로 전이가 잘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각 부위가 있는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것인데 어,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겨드랑이 림프절을 타고 어, 전신에 퍼질 수 있고요. 다리 피부의 악성 종양, 흑색종 이런 것들은 어, 또 혈류를 타고 정맥을 타고 어, 우리 사타구니 에, 서해 어, 림프절로 전이가 됩니다. 혈행성 전이, 아까 전에 그림에서 설명했던 부분인데 어, 혈관벽에 벽을 뚫고 암세포의 혈관을 따라서 다른 곳으로 이동 후에 허파, 간, 어, 심한 색전증을 일으키고요. 그곳에서 침윤, 음, 그죠? 침, 이, 침범해가지고 다시 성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혈행성 전이는 간이나 허파가 가장 빈번한 이 차성 침성, 어, 침전 부위가 되겠고요. 주로 이용되는 혈관은 정맥성 혈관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어, 암종 carcinoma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상피세포 구성하는 어, 하고 어, 전이 경향 있고 악성 종양을 뜻하는 접미사가 어, carcinoma가 되겠다. 그래서 피부, 큰 창자, 허파, 위, 전립샘, 자궁, 경부, 유방 이런 데 주로 발생하고요. 어, 종양의 실질이 상피 조직으로 되어 있어 되어 있는 악성 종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암종의 특징, 그죠? 어, 침투성 발육, 림프성과 혈행성으로 림프절 이런 걸 타고 전이가 된다. 암으로 나오는 독소가 문맥을 통해서 체내에 흡수되고요. 간 기능 저하시키고 cachexia, 이 악액질이거든요. 의학용어에서 나오는데 암 말기에 전신의 식욕 상실과 체중 감소. 우리 왜 드라마 보면은 암 환자들은 항상 삐쩍 마르게 나오잖아요. 막 그죠? 한 열흘 또 못 먹은 것 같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는 게 악액질이에요. 암이 말기가 되면 cachexia가 됩니다. 삐쩍 말라가지고 어, 밥 한 끼 못 먹은 것처럼 이렇게 제대로 밥맛이 없어요. 음, 못 먹게 식욕이 상실되는 거예요. 음, 죽어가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나타난다. 평평세포암종은요, 어, 평평상피암이라는데 squamous cell carcinoma랍니다. 폐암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차지하고 가장 빈도가 흔하게 나타나는 허파나 피부에서 잘 발견됩니다. 성장이 느린 것이 특징이고요. 음, 오랫동안 한 곳에서 국한되어 있다가 어, 국한되는데 항문, 자궁목, 자궁경부, 그죠? 후두, 코, 방광 이런 데서 잘 발견됩니다. 이행상피 암종은요, Transitional cell carcinoma인데 이행성 음, 상피세포로서 어, 유래되는데 방광이 이행성 상피, 요관, 요도 이런 거 굵어질 수 있는 거, 콩팥 어, 깔때기에서 발생됩니다. 샘암종은 어, 샘조직에 생기는 악성 종양이 되겠죠. 위, 위에서도 이제 위액 같은 게 나오니까 창자, 기관지, 자궁, 쓸개 이런 점막에 생깁니다. 전립샘, 고환, 난소, 어, 갑상샘, 이자, 샘조직 이런 데서 음, 배설관에서 잘 생기는 샘암종 adenocarcinoma가 되겠습니다. 미분화 암종은요, 어, 샘상피나 평평상피로 분화 경향이 나타나지 않고 탈분화되는, 어, 탈분화는 뚜렷한 이러한 특징을 분화되지 않고 성장하는, 그래서 빨리 진행돼서 수개월 내에 환자가 사망해서 예후가 상당히 나쁜 미분화, 분화되지 않고 막 계속 증식하는 거예요. 간세포 암종, 음, hepatocellular carcinoma는 간세포 자체가 어, 발생하는 간의 원발성 악성 종양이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발생하는 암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주로 원인이 되겠습니다. 콩팥 세포암종, 신세포암종, renal cell carcinoma는 콩팥에서 생기는 암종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이러한 renal cell carcinoma. 흡연이 주원인이, 어, 콩팥인데 어떻게 흡연이냐? 흡연 물질이 혈류를 타고 콩팥에서 걸러지면서 소변하고 섞이면서 나오잖아요. 흡연 물질이. 그 정도로 이제 흡연이 전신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세포 암종이 생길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신에 많은 곳에 암의 종류가 어, 볼 수 있는데요. 갑상선암, 유방암, 난소암, 그죠? 자궁, 경부암, 질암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구강암 있을 수 있고요. 폐암, 간세포암종, 악성 간세포, 어, 암, 그죠? 전립샘 암, 남성 같은 경우 전립샘이 또 나이 들수록, 그죠? 전립샘암으로 진행될 수 있고요. 후두암, 위암, 콩팥세포암종, 방광암 이런 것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영어를 한번 읽어볼까요? 어, Thyroid carcinoma, breast cancer, ovarian cancer, cervical cancer, vaginal cancer, lip cancer, lung cancer, hepatocellular carcinoma, malignant hepatoma, pancreatic adenocarcinoma, colorectal cancer, prostate cancer.
Laryngeal cancer, stomach cancer, renal cell carcinoma, bladder cancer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육종 carcinoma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흔한 것은 뼈, 뼈육종이에요. 뼈에 생기는 그 대표적인 뼈의 악성 종양이 되겠습니다. 섬유육종도 있는데요. Fibrocarcinoma가 됩니다. 섬유 모세포 기원, 섬유 조직 또는 완전히 분화된 결합 조직으로 이루어진 악성 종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방육종, liposarcoma, 어, 지방 조직 유래되고요. 지방 조직에서 유래되고요. 지방세포의 일 차적인 악성 종양이 되겠다. 뼈 육종, osteosarcoma는 대표적인 뼈의 악성 종양이 되겠습니다. 횡문근종도 있어요. 어, 근육에 생기는 어, rhabdomyosarcoma라 하죠. 그래서 어, 횡문근세포에서 어, 비롯되는 고도의 어, 악성 종양이 되겠고요. 어, 비뇨생식기계, 팔다리, 체벽, 항문 주위에 잘 발생하는. 그리고 rhabdo라는 게, 그죠? 우리가 횡문근, 그죠? 그래서 횡문근이라는 게 뭔가요? 이것은, 그죠? 가로무늬 근이죠. 가로무늬가 있는 게 횡문근이에요. 횡문, 그죠? 그러니까 어, 가로무늬가 있는, 그죠? 빨갛고 하얗고 이렇게 보이는 게. 그게 반대되는 게 뭔가요? 민무늬근, 그죠? 그리고 어, 무늬가 없는 형태의 에, 내장 근육 이런 것들을 어, 이 반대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 횡문근에 생기는 육종을 말하는 거예요. 어, 기타 종양을 보게 되면요, 어, 기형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teratoma라 하는데 다양한 조직으로 구성된 가장 복잡한 종양이 되겠습니다. 어, 내배엽, 중배엽, 외배엽. 우리가 이제 어, 뱃속에서, 그죠? 어, 태아가 형성될 때, 그죠? 커나갈 때 내배엽, 중배엽, 외배엽 이 에, 기준으로 이렇게 이 각자 분화, 각각 분화되면서 피부가 되고, 어, 결합 조직이 되고, 뼈가 되고, 어, 내장이 되고, 뭐 등등의, 그죠? 신경이 되고, 이렇게 할 때 내배엽, 중배엽, 어, 외배엽 이렇게 나눈다 했잖아요. 그랬을 때에 보통은 한 배엽에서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것이 두 가지 이상의 배엽에서 서로 어, 유래되어 가지고 조직이 혼합되어 생기는 것을 어, 기형종이라 합니다. 조성이 가장 복잡한 종양이 되었고요. 이는 난소와 고환에서 발생하는 것이 가장 흔해요. 음, 그래서 요거 요런 것처럼 음, 난소 안이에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머리카락도 들어가 있고요. 어떤 어, 결합 조직 같은 것도 있고요. 음, 뭐 뼈도 있고 이, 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이도. <laughs> 그게 기형종, teratoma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은 어, 두 가지 이상의 배엽에서 유래된 어, 기타 종양, 기형종, 그죠? teratoma가 되겠다.
두 번째는 분리종, 음, choristoma라고 하고요. Choristoma는 조직학적 정상이나 어, 있어야 할 위치 이외의 장소에 존재하는 어, 종양이 되겠습니다. 과오종, hamartoma는 어, 종양과 유사한 새로운 조직의 성장을 말하고요. 어, 조직의 일부 성장이 과도할 경우에 나타나는 어, 과오종이 되겠습니다. 자, 암종과 육종을 한번 표로 정리를 해보면요. 어, 암종은 기원은 상피성, 음, 요거는 비상피성, 간엽성 조직을 말하죠. 어, 생물학적 특징은 악성, 악성. 둘 다 이제 암종, 육종도 악성, 악성이에요. 악성 종양이고, 빈도는 흔하다. 육종은 드물다. 호발 어, 전이 경로는 림프 행성, 그죠? 림프를 따라서 잘 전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 행성입니다. 림프 행성. 혈행성, 그죠? 요 육종은 혈류를 타고 잘 생긴다는 것이죠. 발생 나이도 오히려 이제 육종이 오십 세 미만에서 좀 젊은 사람한테 더 나타나고요. 암종은 오십 세 이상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의 비교 밑줄을 쭉 그어 보시면 중요한 부분들, 그죠? 앞에서 동영상에도 시청했지만 천천히 자란다, 빨리 자란다. 전이는 없다, 있다. 재발이 적다, 많다. 어, 사, 성장 상태는 팽창성, 침투성, 침투해서 막 전이된다는 것이죠. 숙주에 대한 영향 일반적으로 적다, 심하다. 분화도 좋다, 나쁘다. 피막 형성 있다, 없다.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예후로 보면은 뭐 좋은 거죠, 양성 종양은. 하지만 진단 시기, 분화 정도, 전이 여부에 따라서 이건 다양한 예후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자, 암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내적 요인을 보게 되면 한국 남성은 위암, 폐암, 큰 창자암, 대장암, 전립샘암, 간암, 어, 갑상샘암 순으로 잘, 잘 생깁니다. 하지만 여성의 경우에는 유방암, 갑상샘암, 큰 창자암, 대장암, 위암, 폐암, 간암 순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여성은 유방암이 상당히 많다는 걸 기억할 수 있겠죠. 갑상샘이나, 그죠? 근데 남성은 아무래도 어, 뭐 폐 같은 거, 음, 폐암 이런 게 잘 생기고, 대장암은 둘 다 두 분, 두 남녀 모두 잘 생기고요. 환경 및 습관의 요인, 자외선 노출, 피부암, 석면이 많이 접촉한 부분 폐암, 흡연, 어, 음주한 사람 입안암, 인후두암, 어, 식도암, 간암, 흡연이 많은 사람은 폐암, 구강암이 잘 생깁니다.
그리고 인후두암, 식도암, 방광암 이런 게 이제 폐, 폐, 어, 흡연으로 해서, 그죠? 흡연으로 해서 구, 폐암, 구강암, 인후두암, 어, 식도암, 방광암 이런 게 잘 생긴다고요. 어, 연령별로 소아는 백혈병, 음, 뇌종양, 림프종, 음, 골암 이런 게 많이 걸리고요. 노인은 어, 거기에 반해서 폐암, 대장암, 유방암, 전립샘암, 위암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상으로서 오 차시, 어, 오 주차 이 차 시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